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꿀꿀꿀꿀꿀꿀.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피비와 친구들 스토리인데요. 저는 피비가 됐습니다. 피비 만화 나오나요? 그래서 피비가 뭐냐면요, 피비랑 배워요 라는 만화인데, 저기 저 시커먼 거 보이죠? 저런 게 막 침략해오고 있어요. 친구. 아니요, 저거 봐, 저건 글리치야. 어둘러, 우리 얼른 안으로 들어가야 돼. 여긴 이미 오염됐어. 얼른 가자. 그래 친구야, 가자. 해가지고 도망을 가는데, 부부부부부부. 어, 어, 아니 친구야. 아, 아, 도와줘. 당긴다. 안 당겨져. 아, 깨꼬다. 안 돼. 아, 그래가지고 친구를 못 구했어요. <laughs> 친구를 못 구했어요. 이렇게 지금 오염되고 있어요. 오염되고 있다고요. 아, 저희 스폰지밥이, 아, 아, 어, 눈알이 없어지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눈알이 있었는데 눈알이 없어지네. 뭐지? 힌트! 스폰지밥 집으로 가세요. 아, 스폰지밥의 집으로 가라고? 애들을 살려야 돼. 그래가지고 얘가 나중에 막 다쳐가지고 훅 해가지고 요쪽 눈 있나? 요쪽 눈 확 다쳐가지고 안대 끼고서 칼 들고서 엄청난 전사가 됩니다. 머리 튼 것도 풀고 이제 막 생머리 돼가지고 아, 막 칼 들고 칼, 칼. 까, 슉슉. 아, 좀 더 없애버렸어. 샥샥 샥샥. 친구들을 지켜야 돼 하면서 갔다. 텔레포트. 비빅. 어, 들어올 때마다 좀 그러네요. 핑핑이다. 묘, 스폰지밥이 어딨지? 스폰지밥은 오염됐어. 매. 예. <laughs> 이쪽으로 가볼까? 이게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뭐야? 이건가? 어, 오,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여기도 또 오염이 또 오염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분명히 아프겠지? 다음은 안 될 거야. 그러면 문 밖으로 나가는 건가? 어, 점프맵이다. 점프맵, 점프맵. 아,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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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점프맵 저기 뭐가 없는 것 같은데? 다시 텔레포트해서 가야 되나? 아! <laughs> 아, 벌쩍. 도와줘. 알았어, 내가 도와줄게. 아, 라라, 대포, 대포 안 나가네. 친구야, 내가 없애줄게. 오, 뭐 하는 거야? 친구야, 내가 그냥 없애줄게. 아, 깨꾸다. 됐다. 자, 없애버렸어요. 글리치가 되지 않도록. 랄라랄라. 안녕, 나는 피비야. 왜 피비인지 나도 모르겠어. 번번이 어딨어, 번번이. 번번이가 토끼인데 토끼가 제일 먼저 오염되잖아, 그죠? 원래 피비랑 토끼랑 같이 영어를 가르치려고 하는 거였나? 피비와 함께 배워요. 근데 뭘 배웠는지 안 나와있더라고. 뭘 배운다고 하는 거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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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그럴 수 있어. 뭐야? 어, 이 친구야. 뭐야, 이 친구 이거 뭐야? 다시 가서 좋아요. 어? 여기 없어졌네? 어, 친구 진짜 구했잖아? 친구 없어졌죠, 그죠? 제가 한 명 구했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됐다. 이제, 이제 올라가자. 머리가 커가지고 머리, 머리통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거? 아, 아까 한 번 올라와줬는데? 아까 운이 좋았나? 네, 됐다. 여기로 들어가서, 아, 됐다, 됐다. 자, 그럼 이제 조금 더 침착하고 차분하게 어디로 가야 되는 걸까? 이 층? 이 층에 뭐가 있나? 이 층으로 어떻게 올라가? 이 끝인가 설마? 더 없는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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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여긴데, 아, 여긴 더 이상 길이 없고요. 저 위에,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위로 올라가려면은, 어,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위로 집이 있거든요. 저 집으로 올라가려면은 여기서 이렇게 뛰어서 이렇게 가면 되나? 가자! 아, 제발. 만세! 징, 징. 로블록스에서 glitch를 없애는 방법 첫 번째. 사실 저도 잘 몰라요. 아우, 진짜 이거? 아우, 뭐냐고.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진짜. 그래가지고 다음 맵, 다른 맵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비. 자, 여기는 피비인데 <laughs> 어, 뭐야. 합체! 아, glitch에 오염돼버리. 아, <laughs> glitch에 오염돼버렸어. 뭐야, 이게 맵이야? 아, glitch 오염돼버렸어. 살려줘, 친구야. glitch 오염시켜버리자. 자, 이게 아닌데. 아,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이곳이야. 이곳에서 glitch가 오염되기 시작한 거야. 이거 왕 glitch 뭐야, 이거. <laughs> 아, 왕 glitch야. 어, 제이크다. 그 서바이벌 타임 아닌데 뭐였지? 무슨 타임 있는데? 거기서 그 늘어나는 멍멍이거든요? 얘는 여자친구도 있는데 여자친구가 유니콘이에요. 굉장하죠? 엄청나요. 어, 피비 변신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하하하하하. 머리 푸른 게 있어야 되는데. 칼, 칼 줘봐요. 다 없애버리게. 칼이 없네. 어, 이거 공짜? 공짜로 주는 거? 어, 진짜 공짜로 주잖아.
예! 우후, 피비 glitch 나왔다. 드디어 나타났다. 피비 glitch. 오, 이거 뭐야? <laughs> Glitch가 세상을 점령한다. 전부 다 찌찌찌찌 이상해질 거야. 아, 도망쳐. 난 날 수 있으니까. Glitch 쓰나미야. 세상에 루스가 이 세상은 이제 원래대로 돌아가지 못할 거야. 너무 무시무시한 세상이었고요. 그래서 저는 <laughs> 여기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그럼 뿅.